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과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여기는 수원의 에스케이브이원 모터스입니다. 자, 오늘도 믿차 어플에 새롭게 등록될 매물은요. 자, 요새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생기시죠? 저 또한 그런데요. 그 중에서도 인기 가장 많은 모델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모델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 패키지로 어, 현대 제네시스, 어, 제네시스 <laughs> 죄송해요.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죠. 투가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천사백사십만 원이 나온 이천십칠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형 되겠습니다. 가솔린과 전기의 만남. 자, 여러분들의 연비도 그렇고 탄소 중립에 대해서도 어, 많이 생각하는 차량이겠죠. 자, 여러분들 함께 보시죠. 자, 구만 팔천백이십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black body가 굉장히 멋스러운 차량이고요. 외관에, 어, 굉장히 지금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자동 긴급제동, 그리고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주행 조향 보조 시스템, 엘케이에이에스 들어가 있습니다. 부주의 운전경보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예, 현대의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죠. 자, 트레이드는 지금 어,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지금 이렇게 공기저항 휠 같이 좀 튼튼한 듯한 느낌의 휠 상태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안쪽에 있는 디스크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어, 이 차량 십칠 인치 휠, 블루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쪽도 지금 트레이드 매우 좋고요. 지금 팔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자, 뒤쪽 보시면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일체형인데 약간 쓰리디 느낌으로 약간 올록볼록한 느낌. 자, 그랜저. 자, 이 차량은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성 한 오백 리터 정도 남아있고요. 어, 이백육십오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넓은 공간성을 좀 자랑하고 있네요. 자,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모터가 들어가 있네요. 자, 이 차량은 이천삼백오십구 씨씨고요. 이 점 사 모델이죠. 어우, 시원해. 자, 안쪽에 브라운 컬러의 시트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이런 시트도 색깔이 되게 중요한데, 어, 때가 안 타는 그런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의 시트 상태, 그리고 헤드룸, legroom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열선, 어, 이 열의 열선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네요.
자, 가솔린 전기 모델. 어우, 차가 너무 커. 자, 이 차량을 딱 타는 순간 아, 너무 갖고 싶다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자, 스티어링 휠 굉장히 깨끗하게 좀 쫀쫀한 느낌의 stitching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성분들도 가방에 이런 스티치 같은 것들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저는 이런 스티치를 너무 예쁘게 생각하는데, 자, 에이씨씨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어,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핸들, 컴, 핸들 리모컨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구만 팔천백삼십삼 킬로미터고요. 가솔린 차보다 더 조용하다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자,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답게요. 사각지대 경보등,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주유구는 이쪽 왼쪽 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이티씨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팔 인치 정도에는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 자, 가운데를 보시면 이런 부분도 가죽 상태라서 너무 예쁩니다. 자, 오토로 에어컨, 열선과 통풍 시트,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자, 열선, 스티어링 휠까지. 자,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 에코 모드와 스포츠 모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오토 홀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주차 보조 센서. 사실상 완풀옵은 아니지만 거의, 어, 여러분들이 필요한 기능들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첨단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굉장히 개방감 있게 넘어가고 있고요. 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IG 하이브리드 모델은 사실 중고차 시장에서도 없어서 못 파는 매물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인기가 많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 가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어, 유월이구나. 자, 이천십칠 년 유월입니다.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팔월인 줄 알았는데 유월이네요. 이천십칠 년 유월에 등록된 그랜저 IG 이 점 사 모델 하이브리드 어, 우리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바로 믿차 어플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세조회를 하시더라도 가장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으니까요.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바로 번호로, 어, 이 차를 가지고 있는 차주분께 바로 연락이 되니까요. 바로 연락이 가실 겁니다. 다음 차로 가볼까요?